어, 비슷한 컬러를 가지고 그리면 좋을 것 같은 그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어, 푸른 계열은 뭐 하늘이나 물을 떠올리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좀 더 심플하고 청량한 바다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가지고 계신 어떠한 뭐 오일 파스텔 종류 상관없이 어, 가지고 계신 푸른 계열로 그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 사용하고 싶은 컬러들을 미리 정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가장 밝은 색 컬러를 어, 처음에 손에 힘을 조금 빼주시고 살살살 칠하시다가 어, 밑으로 내려올수록 조금 더 힘을 주면 될 것 같아요. 어, 내가 어느 부분까지 하늘로 그리겠다 생각하시면서 저는 살짝 요 정도 전체에서 사분의 일보다 조금 더 벗어난 양을 하늘로 지정해 줘야지 라고 생각을 해두고 살짝 칠해 줄게요. 그리고 그보다 조금 더 짙은 푸른 계열로 어, 나는 여기서부터는 바다를 그릴 테야 라고 마음을 정하고 색을 쭉쭉쭉 칠해줍니다. 어, 아무래도 잔잔한 파도 결을 그리려고 하면은, 어, 방향 자체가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색을 써주시면 좋겠죠. 이렇게 처음에 경계를 나누는 부분에서는 힘을 주고 칠을 해줬다가 아래로 갈수록 살짝 힘을 빼고 칠해주시고 그 다음 좀 더 짙은 컬러로 이 사이사이 부분에 힘을 조금 빼고 이렇게 칠해주셨다가 살짝 힘을 줘서 아래로 갈수록 조금 더 색을 진하게 칠해봅니다. 그리고 조금 더 진한 블루 컬러를 사용해서 역시 힘을 살살살 빼서 이렇게 칠했다가 군데군데 이렇게 반짝이는 부분을 표현할 곳은 좀 희끗희끗하게 남겨두시고 칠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나는 이런 느낌의 바다를 그릴 거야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일단 전체적인 컬러를 잡아볼게요. 점점점 밝은 색부터 조금 더 짙은 블루, 좀 더 진한 블루, 조금 더 진한 블루 요런 식으로 단계를 나타내 주는데, 어, 가지고 계신 오일 파스텔 종류가 뭐 몇 가지 없다 하시면 그냥 뭐 한 세 가지 정도로 끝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화이트 컬러로 위에서부터 좀 힘을 줘서 칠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색을 섞을 부분에는 조금 더 힘을 빼서 위쪽에는 조금 더 힘을 줘서, 어, 처음 칠했던 블루보다 좀 더 밝게, 좀 더 밝은 느낌을 낼 수 있도록 해주시고 아래쪽엔 좀 힘을 빼서 살살살살. 이번에는 제가 어휴, 라텍스 장갑을 끼고 문질러 볼게요. 라텍스 장갑을 끼시면, 어, 이렇게 문지르고 나서 그냥 이렇게 버리시면 되니까 손이 한결 깨끗해지겠죠. 일단 이렇게 칠하고 나서 살짝 문질러 보겠습니다. 어, 손을 이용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뭐 라텍스 장갑을 끼고 문질러 주셔도 좋고 아니면 이런 좀 두터운 키친타올로 살살살살 문질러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키친타올로 문지르실 때는 어, 너무 힘을 줘서 세게 문지르면, 어, 색이 다 껴져 나가니까 조금 더 힘을 빼고 살살살살 문질러 주시는 게 좋은데, 어, 나 키친타올로 힘 조절 못하겠어 하신다면 그냥 손으로 하시는 게 제일 좋으실 거예요. 손도 굉장히 좋은 도구니까, 어, 부담 없이 잘 사용하시고, 다만 다음 부분을 문질러 주실 때는 좀 손을 깨끗이 닦아주는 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어, 가장 돈 안 들고 편한 도구가 바로 손입니다. 어, 찰필로 문지르는 것도 너무 좋은데요. 네, 찰필은 이렇게 문지르고 나서 일일이 깎아야 돼서 저는 조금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좁은 면적을 이렇게 좀 더 섬세하게 문지르고 싶다 하실 때는 저는 면봉 사용하시는 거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이렇게 문지르시다가 어, 색이 너무 많이 닦여 나갔어 하실 때는 다시 또 이렇게 덧발라 주시면 돼요.
다시 또 이렇게 덧발라주시면 되니까 어, 처음에 블렌딩, 그리고 블렌딩을 넘어서서 그라데이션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칠하고 문지르고 칠하고 문지르고를 반복하시다 보면 원하시는 분위기를 잘 만들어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쉽게 블렌딩하고 싶으시다면은 이렇게 장비를 써서 오일 베이스의 오일 파스텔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오일을 이렇게 사용해서 문질러 주시면 큰 힘을 들이지 않고도 정말 부드럽게 블렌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중간에, 어, 힘을 빼고 색을 칠해준 부분은 조금 더 희끗희끗하게 밝아지고, 색을 많이 힘줘서 칠한 부분은 물, 오일 파스텔이 많이 묻어 있어서 좀 더 진하게 색이, 어, 섞이는데요. 일단 전체적인 분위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면봉으로 이렇게 오일 묻혀서 문지르기 너무 <laughs> 답답해요 하시다면 그냥 과감하게 손에 이렇게 오일 문, 오일 묻히셔가지고 이렇게 문지르셔도 됩니다. 그럼 뭔가 색이 이렇게 싹 번지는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역시 그림도 장비빨이다 라는 <laughs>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보다 더 자연스러운 느낌의 그림을 그리고 싶으시다면 어, 요 오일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문지르다가 어, 색이 너무 연해요 하는 부분은 그냥 좀 더 오일 파스텔을 칠해주시면 됩니다. 좀 더 경계가 진했으면 좋겠어 하신다면 그 사이에 한 번 더 이렇게 덧발라주시면 되고요. 여기가 하늘과 바다의 경계 느낌으로 이렇게 싹 그려봤습니다. 원하시는 분위기의 컬러감이 나올 때까지 칠하고 문지르고를 반복하면서 적절한 분위기를 맞춰줘 보시고요. 요렇게 제가 사이사이에 희끗희끗하게 남겨둔 거는, 어, 이렇게 하늘에서 살짝살짝 반짝반짝 비치는 물빛을 표현하고 싶어서 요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제 조금 짙은 컬러를 사용해서 바다의 결을 조금 표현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은은하게 좀 거리감을 표현해주고 싶으시다면, 어, 이렇게 가까이 있는 부분은 거리가 넓게 넓게 요 간격을 넓게 넓게 잡고 이런 가로 파도 느낌을 내주시고요. 멀어질수록 점점점 좁게 요 간격을, 요 간격을 점점 좁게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미리 한번 이렇게 가이드로 살짝 잡아볼게요. 그냥 가로로 계속 선만 쭉쭉 그으면 되니까 별로 어렵지 않으시죠? 앞쪽은 선을 길게 쓰면서 간격을 넓게 해준다면 멀어질수록 선의 길이는 짧아지면서 간격은 좁게 해주시면, 어, 보다 더 거리감이 느껴지는 바다를 그려주실 수가 있습니다. 어, 색이 다양하게 있으신 분들은 이런 짙은 부분도 좀 더 다양하게 색을 덧발라서 칠해주시면 보다 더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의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고요. 뒤쪽을 표현할 때는 짙은 색을 쓰더라도 좀 손에 힘을 빼고 은은하게 나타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반짝이는 부분을 애초에 조금 더 많이 남겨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그리고 나서 위에 또 밝은 화이트 컬러를 써줄 거기 때문에 어, 너무 못 남겼어요 반짝이를 하시는 분들은 또 그거 나름대로 아쉬움 없이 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그라데이션은, 어, 모든 오일 파스텔 그림에서 참 많이 사용이 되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배경 채색하실 때 많이 사용하실 기법이라서, 어, 이런 그라데이션만 좀 잘 꼼꼼하게 연습을 해주시면 누구나 쉽고 재밌게 오일 파스텔로 근사한 작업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제 다시 화이트 컬러를 들고 그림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이트 컬러 올려주실 때 이런 짙은 색 위에 한번 올려보시면은, 어, 제가 사용하는 오일 파스텔은 시넬리의 오일 파스텔이라서 굉장히 무른 소재라 좀 잘 올라가요. 그런데 이렇게 칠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기존에 올린 푸른 계열이 조금 묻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반짝이를 이렇게 그리시다가 어, 나는 좀 더 선명하게 그 바다의 그 반짝임을 표현해 주고 싶어 하실 때는 요런 나이프 사용하셔서 이렇게 한번 살살살 이렇게 긁어서 살짝 이렇게 조금 조금 찔끔찔끔 반짝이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보다 선명하게 이렇게 올리고 싶으시면 오일 파스텔을 이렇게 긁어서 얹는 느낌도 좋으니까 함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해서 화이트를 밝게 올려줄 수도 있으니 처음부터 이렇게 반짝이를 많이 못 남겼어요 라고 걱정을 안 해주셔도 되겠죠.
멀어질수록 간격은 좁고 선도 짧게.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정말 푸른 계열로 이렇게 블렌딩을 잘 해서 그라데이션을 넣어주는 것만으로도 근사한 바다를 이렇게 간단하게 연출해 보실 수가 있어요. 짠. 이건 여러분들이 원하시고 싶은 만큼 이렇게 얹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화이트. 이쯤에 뭔가 좀 더 밝은 느낌을 줘서 이렇게 반짝이가 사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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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뿌려지는 느낌으로 한번 그려봤고요. 어, 위쪽이 조금 더 블렌딩이 잘 됐으면 좋겠어 한다면 이렇게 조금 더 문질러 주시면 되겠죠. 어, 정말 초보분들도 가볍게 따라 하실 수 있는 통일된 계열의 컬러로 블렌딩을 잘 해서 그라데이션을 만들어서 이렇게 작업할 수 있는 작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어렵지 않게 반짝이는 바다를 그려보실 수가 있습니다.